안녕하세요. 운동하는 짱 부동산 연구소장입니다. 라이딩하기에 좋은 계절이 돌아왔습니다. 야간과 주말에 라이딩을 즐기고 있습니다. 안산 호수공원에서 거북섬 가는 길은 환상적입니다. 저녁 식사 후 호수공원에서 출발해 봅니다. 아직은 밝아서 영상이 깨끗하네요. 거북섬 가는 길은 자전거 도로가 잘 만들어져 있어서 안전합니다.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. 초보 때 넘어져서 위험한 경험이 있습니다. 시화호 바람을 느끼며 달리다 보면 나오는 반달섬. 한창 건물들이 건축되고 있습니다. 야간 라이딩을 하다 보면 오이도 쪽의 멋진 야경은 덤입니다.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다고 했습니다. 건강할 때 건강관리 잘하세요. 인생은 너무나 짧은 것 같습니다. 하고 싶은 게 너무나 많은데 시간이 없다는 핑계는 접어두세요.
사랑했다는 그 말도 거짓말, 돌아온다던 그 말도 거짓말, 사랑이라는 거짓말 다 해놓고
시간은 만들면 되는 거니까요. 기타를 배우면서 배드민턴과 라이딩을 즐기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남과 같이 해서는 남 이상 될 수 없습니다.
행여 나를 있은 너의 그 마음도 언젠가 너의 잔을 안고
잘 거 다 자고 술 약속 다 하다 보면 하고 싶은 건 언제 할 수 있을까요? 오늘부터 하루를 알차게 살아보세요. 하다가 힘들어도 포기하지 마십시오.
이젠 더 이상 돌아선 안 되지.
잠시 쉬어가면 됩니다. 라이딩 할 때 멋진 풍경 보다가 잠시 한눈 팔다간 큰일 납니다.
이젠 더 이상 믿어선 안 되지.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.
절대 한눈 팔지 마세요. 정신 집중 또 집중하세요. 당신의 행복한 라이딩을 위해 화이팅 하자고요. 제가 연습 중인 곡 감상하시면서 오늘도 힐링하세요.
다시 너에게 나를 사랑할 기회 주어본다.
감사합니다.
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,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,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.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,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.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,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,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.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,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.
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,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. 사랑했다는 그 말도 거짓말, 돌아온다는 그 말도 거짓말, 세상의 모든 거짓말 다 해놓고 행여 나를 찾아와 있을 너의 그 마음도 다칠까 너의 자리를 난 또 비워둔다. 이젠 더.